목을 앞으로 뺀 자세를 거북목이라고 하는데 흔히 거북이가 목을 내민 모습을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우리 목이 정상 위치에서 1cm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우리의 목뼈에는 2에서 3kg의 하중이 더 걸리게 됩니다. 거북목이 생기는 원인은 목을 잡아주는 자세 유지근들이 힘을 못 쓸수록 생기게 되는데, 컴퓨터를 많이 하는 요즘에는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발생하며 목의 뻐근함, 두통 등을 유발하고 그대로 방치할 시 디스크에 손상을 주고 관절염이 가속될 수 있습니다. 본인이 목이 뻐근한데 목이 앞으로 나가 있다면 의심해 볼 수 있으며, 거북목을 가진 분들은 동시에 등이 무너져 있다고 볼 수 있으므로 목이 아닌 등의 문제점부터 같이 해결해야만 자세가 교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거북목 교정운동 스타트! 벽 앞에 서서 양팔을 쫙 벌려주고 팔꿈치를 벽에 대줍니다. 팔로 체중을 지지해주며 한 발을 앞으로 나아가줍니다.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신다면 이대로 30초 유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약수터처럼 반동을 주는 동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의자에 앉아서 한 팔은 위로, 다른 팔은 올라간 팔의 팔꿈치를 잡아줍니다. 이 상태로 몸을 옆으로 숙여준 상태로 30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쪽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의자에 앉아서 왼손으로 오른쪽 쇄골 안쪽을 잡아주고 대각선 뒤방향으로 쭉 늘려준 상태로 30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쪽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베드 혹은 벽에 팔꿈치를 대준 상태로 팔꿈치에 체중을 지지해 쭉 등을 펴줍니다. 이때 등이 올라올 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펴줍니다. 쭉. 자, 10회 반복. 스타트! 숨 들여 마시고 후, 둘. 숨 들여 마시고 후, 셋. 숨 들여 마시고 후, 넷. 숨 들여 마시고 후, 다섯. 숨 들여 마시고 후, 여섯. 숨 들여 마시고 후, 일곱. 숨 들여 마시고 후, 여덟. 숨 들여 마시고 후, 아홉. 숨 들여 마시고 후, 열. 네발기기 자세에서 왼손을 오른쪽 팔 안쪽으로 쑥 넣어줍니다. 그 다음 머리와 어깨로 몸을 지탱한 상태로 오른쪽 팔을 뒤로 넘겨주면 됩니다. 10회 반복. 오케이!
자, 반대쪽 스타트!
네발기기 자세로 서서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는 상태로 팔을 쭉 내밀어줍니다. 10회. 오케이! 둘. 이때 견갑골이 모였다 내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닥에 누워 이마를 대준 뒤 만세를 한 자세로 엄지가 위로 가게 팔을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만세 10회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닥에 누워 이마를 대준 뒤 팔을 양쪽으로 쭉 벌린 상태로 엄지가 위로 가게 팔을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10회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누운 자세에서 머리가 침대 바깥으로 나가게 한 뒤 턱을 당겨준 상태로 30초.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턱 당기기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10회 돌려주면 됩니다. 이때 턱 당겨짐을 잘 유지한 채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으로 10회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